총균쇠의 저자 제러드 다이아몬드는 세미나에서 코로나는 인류의 일부를 파괴하지만 환경 악화는 인류 전체를 파괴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진짜 무서운 적인 플라스틱 쓰레기는 생존을 위협하고 환경을 파괴합니다. 요즘 많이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지속 가능성이란 말입니다. 한결같이 앞으로도 그것을 반복해서 계속할 수 있는지 살펴보자는 말입니다. 코로나 시대에 더더욱 지속 가능성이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지구의 환경이 무너지지 않고 지속해서 유지시키려면 탄소 배출량을 줄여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그래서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이고 화석 연료인 석탄이나 휘발유 사용을 줄이며 태양광 같은 재생에너지를 사용해야 합니다. 요즘은 개인 가정에서도 태양광 설비, 수소차나 전기차가 인기가 있습니다. 앞으로 십 년 이내에 휘발유나 경유로 움직이는 자동차는 사라진다고 합니다. 이미 전기차 시대가 다가오기도 했지요. 지구 한계의 경계에서 라는 책에서 주장하기를 지구는 인간의 착취로 말미암아 큰 위기를 앞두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 위기는 가공할 만한 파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잘 활용하면 오히려 기회가 될 것입니다. 무섭다고 두려워하거나 더럽다고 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우리의 터전이 이 땅을 위하여, 지구를 위하여 행해야 합니다. 어떤 해결 방안이 있는지 찾아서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스리라 명령하신 이 땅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잠시 맡은 청지기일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녀에게, 우리의 후손에게 물려주어야 할 땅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이 만드신 이 창조세계를 더욱 잘 가꾸며 사랑해야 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오 절에 이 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여, 하나님의 창조세계를 잘 관리하는 청지기가 되게 하옵소서. 주여, 환경을 사랑하고 이 땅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의 자녀와 후손에게 아름다운 강산을 물려주게 하옵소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최고, 최적, 최상의 것으로 지구를 만드시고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흙을 먹고 살라 하셨으면 모든 산과 들판 흙이 남김없이 사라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흙에서 나는 풀과 채소, 열매를 먹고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구를 지켜주시고 보존하시며 수많은 생명체도 서로 유기적 관계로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욕심을 내려놓고 지구를 잘 지켜내게 하옵소서. 이 땅 위에 사는 동안 행복하게 하시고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전도서 팔 장 십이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라 말씀하셨고, 요한 삼서 이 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됩니다. 계속 잘됩니다. 끝까지 잘됩니다. 영원토록 잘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좋은 하루 되세요.